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백십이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어, 이렇게 출애굽기 이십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십계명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십계명을 외우지는 못해도 십계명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계명을 알고는 있는데 이 십계명을 너무나 많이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출애굽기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그 십계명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에게 어떻게 의미로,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좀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그 한동대학교 있을 때 거기서 어떤 한 학생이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어떤 질문을 했냐면, 이제 그 학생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학생이었어요. 그런데 교회는 안 다니는데 한동대에 오니까 한동대학교가 이제 학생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기독교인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독교 학교다 보니까 다 기독교 학생들인데 이제 또 학교 수업도 이제 기독교 교육을 많이 해요. 그리고 또 매주 예배도 드리고 채플 시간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비기독교인들이 학교에 와가지고, 어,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종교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자기가 생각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많은 것들을 듣게 되고 막 그런데, 근데 이 학생이 이제, 어, 한 삼 학년쯤 되었을 때인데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그런 얘기를 듣긴 들었는데 예, 궁금한 게 있어서 저한테 질문한 거죠. 그게 뭐냐면, 이 교회를 다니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질문했을 때는 그 사람 수준에 맞춰서 얘기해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딱 한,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사랑하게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 하나님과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게 내가 교회 다니는 의미이고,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그런 의미, 의미인 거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물어보면 그러면 조금 더 우리가 자세하게 설명할 수도 있고 많은 것들을 얘기할 수도 있지만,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이 비기독교인이 기독교인한테 교회 다니는 게 도대체 무슨, 무슨 의미야? 라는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는 우리가 이 한마디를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사랑하게 되는 거야. 예수님도 똑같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말씀에 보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바로 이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것. 그럼 내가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이런 질문 하지 않을까요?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은 교회 다닐 때 교회 왜 다녀요? 왜 교회 다닌다고 생각해요? 복 받으려고. 그렇잖아요. 종교를 가진다라는 게 사람들은 복을 받기 위해서 교회를 다닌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생뚱맞은 답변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다시금 질문이 들어온다라면 그럼 내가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게 되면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나요? 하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이 질문에 대한 의미가 어떤 것인지 그걸 이제 오늘 이제 우리가 읽었던 이 십계명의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찾아보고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애굽기 이십 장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의 일 절 말씀부터 한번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잖아요, 그죠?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지금 어디에 지금 모여 있는 거예요? 시내산 앞에 모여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시내산으로 인도해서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만나서 언약을 맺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하나님 자신을 먼저 소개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남자하고 여자하고 이렇게 선을 보는 거예요. 남자하고 선, 여자하고 이렇게 만나서 선을 보면 선 보면서 뭐 해요? 자기소개하겠죠. 그죠? 어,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궁금하니까 자기소개하잖아요. 자기소개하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어떻게 소개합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했다라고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인도했다라는 이 말 자체가 뭐냐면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지금 노예 생활하고 있었잖아요. 노예 생활하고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를 구원하였다. 너를 구원한 신이 바로 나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신의 소개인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처음부터 나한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자기 자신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나는 누구다? 누구라고요?
여호와.
나는 너를 구원한, 나는 너를 구원한 하나님이야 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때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나를 구원한 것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런 생각도 없고 그런 관심도 없고 그냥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살면서 복을 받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나 죽어서 천국 가고, 이런 개념으로 신앙생활이 되어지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게 설정을, 이 관계를 바르게 잡아주셨습니다. 나는 너를 구원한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관계는 근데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에 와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처음 이 관계가 설정이 되어지죠?
아멘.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그 의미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해요? 내 죄가 용서받고 내가 구원함을 얻을 수 있게 되는 이 길이 열리신 거예요. 여기서부터 관계가 설정되어지는 거죠. 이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냐면 애굽에 있을 때 그 애굽에서 출애굽하기 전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셨는데 그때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소개해 주셨죠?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누구라고 하셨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조상들의 하나님으로 찾아오셔가지고 말씀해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고통받고 있으니까 우리를 찾아오셨어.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랬던 하나님이 이제 어떻게 해요? 애굽에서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시내산 앞에 와가지고 여기서는 새로운 관계를 설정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관계요?
네 하나님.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관계가 새롭게 설정되어지는 거예요. 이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관계가 이제 나와 너의 관계로, 수평적인 관계로 이렇게 새롭게 설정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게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이 말이 어떤 의미가 있는 줄 아세요? 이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이 말은요, 요즘 말로 하면, 요즘 이제 젊은이들이 하는, 요즘 청년들이 하는 말로 하면 나는 네 거야 이런 말이거든요. 니는 내 거야. 이건 어떤 사이에 이런, 이런 말 해요?
부부 사이.
그렇죠. 연인 사이, 결혼한 사이. 이런 관계에서 나는 네 거야, 너는 내 거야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이 말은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결혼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출애굽기 이십 장에 십계명이 나오는데 성경에 십계명이 두 번 나오거든요. 또 어디 나오는지 아세요? 신명기 오 장에 나옵니다. 신명기 오 장에 십계명이 다시 한 번 더 나오는데 그 내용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절부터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하면서 모세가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걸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 출애굽했을 때 그 시내산 앞에 와서 그곳에서 하나님과 우리가 언약을 맺었다. 여기서 언약이라는 게 어떤 의미라고요? 결혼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언약은 바로 결혼, 결혼 언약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결혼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처음에 하나님은 애굽에 있을 때 어떻게 나타나셨다고요? 조상들의 하나님. 그런데 이제 그 시내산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평적인 관계로 부부관계가 되어진 거예요. 이 언약을 통해서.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하면서 하나님과 대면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잖아요. 율법을 주셨는데 율법을 어떤 방식으로 주셨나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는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가 율법을 받아가지고 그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십계명만큼은 그렇지 않았어요. 십계명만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말씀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이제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그대로 들은 거예요. 이해가 되어지십니까? 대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그러니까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이 십계명을 그대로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을 그대로 들었어요. 듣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 말씀을 들으니까 너무 두려웠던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셨나요? 불과 구름과 우레소리, 번개소리, 막 천둥번개가 막 소리치면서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너무나 너무나 두렵고 떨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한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직접 얘기 안 했으면 좋겠다. 당신이 우리한테 얘기하고 하나님 당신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 우리가 다 듣겠다고 하면서 그 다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제 율법을 주실 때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어요. 하지만 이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대면해서 그 소리를 그대로 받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 대면에서 말씀하셨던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어떤 특별한 말씀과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이제 이 열 가지의 이 계명을 주셨는데 이 계명이 어떤 내용인가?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자, 조금 전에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뭐 하셨다고요?
언약, 결혼 언약.
결혼하셨다고요. 자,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했어요. 남자가 여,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하면 그, 그 결혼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가장 중요한 거.
다른 사람 섬기면 안 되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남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자기 아내 외에는 딴 여자 쳐다보지 않는 거예요. 여자에게는 자기 남편 외에는 다른 남자, 다른 남자 쳐다보지 않는 거죠. 이게 결혼에 있어서 가장 우선되고 가장 중요한 덕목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에 이 결혼에서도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 말씀하신 게 이건 거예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이 바로 이제 너는 내 거니까 너는 나 말고 다른 신들을 보면 안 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은 바로 결혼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이 이제 두 번째 계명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을 베푸, 베푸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두 번째 계명을 주셨는데 이 두 번째 계명은 첫 번째 계명을 조금 더 보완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설명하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 질투하는 하나님이에요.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야. 그러니까는 마찬가지죠. 이게 부부관계가 되었으니까 남자와 여자 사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고 그리고 서로 신뢰하는 거잖아요. 믿고 신뢰하는 거잖아요. 그런 관계에서 너는 내 거야 했는데 이 아내가 다른 남자 쳐다보면, 남편이 다른 여자 쳐다보면, 그러면 어떤 남자가 어떤 여자가 질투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질투할 수밖에 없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하나님 우리 눈에 안 보이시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결혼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가 굉장히 막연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 어떤 것으로도 제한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분이시고 무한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하나님을 볼 수 없는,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우리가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방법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데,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이라도 만들지 말고, 그리고 하나님을 질투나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여러 가지로 질투나게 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고 하나님 말고 다른 것으로 채운 어떤 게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것을 경계하셨어요. 재물이었어요. 돈이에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했는데, 이 재물이라는 단어 자체가 뭐냐면 맘몬이라는 헬라어인데 이것은 돈, 돈이에요, 돈. 근데 이 돈이 신이 된 거예요. 우상이 된 거예요. 사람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돈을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질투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외에 내 마음속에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자리 잡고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결혼이고 가정이고 남편이고 아내고 자녀고 돈이고 직장에서 성공이고 세상에서 출세고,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이 세 번째 개념에서 이게 이 망령되다라는 이 말이 조금 어렵게 들려요. 그죠? 망령되다라는 말, 이 단어가 어떤 뜻인 것 같습니까?
망령되다라는 이 히브리, 히브리어가 샤브라는 히브리어인데 이 단어의 뜻은요, 무의미, 무가치, 헛된 것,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부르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의미 없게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은 곧 하나님의 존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아버지의 이름을 부를 때도 아버지의 이름에다 자자를 붙이잖아요. 높여가지고. 우리가 부모님 이름도 높여서 부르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이름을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 결혼 언약을 맺으면서 네 번째 주신 것은 뭐냐면 안식일 계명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안식일 계명을 오해하고 있어요. 어떻게 오해하고 있죠? 이게 안식이라는 단어 때문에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하면 쉰다고 생각하는데 안식은요, 안식일은 내 삶의 일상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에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부터 그랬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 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사람을 몇째 날에 만드셨습니까?
여섯째.
여섯째 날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몇째 날에 쉬셨을까요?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는 쉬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쉬셨던 그날이 안식일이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왜 쉬셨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섯째 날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여섯째 날에 사람을 만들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쉬셨다라는 것은 여섯째 날에 만드셨던 그 사람과 하나님이 만나시기 위해서 일곱째 날에 하던 일을 멈추시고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곱째 날에 사람을 만나기 원하셔서 쉬신 거예요. 그래서 그날을 거룩히 구별해 두셨다는 겁니다. 십일 절 말씀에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제가 조금 전에 드렸던 이 말씀이 바로 십일 절 말씀에 그대로 요약해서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쉬셨다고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리고 그날을 거룩하게 했는데 이 거룩이라는 단어가 무슨 의미예요? 구별했다, 구별. 그러니까 다른 날과 다르게 구별하셨다는 거예요. 왜 구별하셨어요? 사람과 만나기 위해서 그날 딱 정해놓은 거예요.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가르쳐 주시면서 적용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것을 의미로 이해되어지고 깨달아야 되는데 이걸 그렇게 이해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이걸 못 알아들었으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고 있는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밑에서 금송아지를 가지고 우상을 섬기고 막 그렇게 행동을 했던 것이잖아요. 못 알아들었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은 하나님과 결혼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지켜야 할 사랑의 약속이었습니다. 십계명은 이런 의미예요. 교회를 다니면서 십계명이 어떻게 다가오죠? 이게 율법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사람이 꼭 지켜야 되는 어떻게 보면 율법처럼, 법률처럼 이렇게 다가오는 거죠. 법률적인 어떤 조항처럼 이렇게 딱 이게 딱딱하게 다가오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런데 처음부터 이 십계명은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이게 맺어지게 되면 하나도 어렵지 않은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너 나 사랑해. 아니, 내가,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이 나를 사랑하게 되면 서로 사랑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는 그게 어렵지 않잖아요. 어려운 건가요? 어렵지가 않죠. 하지만 이게 관계가 형성되지 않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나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관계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야 되는가? 아까 얘기했죠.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야 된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서부터 이 관계가 시작되었나요?
신에서 만남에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그 역사적인 어떤 그런 사건과 사실 속에서부터 이 관계가 설정되어졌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죽으셨고 내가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 알면서 내가 그에 대해서 이제 감격하면서 나와서 사랑의 관계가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에 있었던 그 구약의 내용만이 아니라 신약의 내용까지 우리에게까지 동일하게 그대로 적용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구약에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언약 관계잖아요. 그게 어떤 관계요? 그 언약이 결혼 관계라고 했죠. 마찬가지로 우리 신약의 성도들도 똑같이 결혼 관계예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우리 교회가 결혼한 관계예요. 그 말씀이 어디냐면 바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말씀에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사실 이 말씀이 좀 어려울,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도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거룩한 성, 성이라고 하니까 이게 어떻게 느껴져요? 건물처럼 느껴지죠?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이게 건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람을 얘기하는 것인데 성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난 다음에 이 땅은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천년이라는 기간이 지나고 나면 그러면 온 세상이 심판을 받게 돼요. 그리고 심판이 끝나고 나면 이제 하나님의 교회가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이 땅에서 이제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지게 되어지는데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교회, 그 신부들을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구 절 말씀에 그대로 있습니다. 이십일 장 구 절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놓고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뭐라고 표현해 놨어요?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그림이 그대로 이게 이루어질 것이며 이 그림이 이제 어떻게 우리에게 와닿는지 말씀 가운데서 이루어지는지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곧 어린 양의 신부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결혼관계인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 때 바로 이 교회의 관계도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설정되어야 된다고요? 결혼관계로 설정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여야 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우리 교회 다니는 게 어떤 의미라고요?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 똑같아요. 우리가 교회 다니는 것은 예수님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뭐 배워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뭘 배워야 돼요? 어떻게 예수님 사랑하는지, 우리가 왜 예수님을 사랑해야 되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왜 사랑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이것들을 우리가 교회에 와서 배우면서 하나님 사랑하는 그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귀한 은혜를 또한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내가 하나님을 찾기 전에, 내가 하나님 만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셨고 하나님 나를 만나 주셨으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 내게 너무나 너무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주님, 내가 이 놀라운 사랑과 이 놀라운 은혜를 내가 깨달았기에 이제 내가 왜 예수님 사랑해야 되며 내, 내가 왜 하나님 더 사랑해야 되는지 주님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관계 속에서 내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들이 더욱더 싹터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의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예수님 더 사랑하는 믿음으로 아름답게 정립되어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신부로 인정해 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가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 주간의 삶을 통하여서 이 말씀이 늘 기억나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그러한 세상 가운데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